아, 잘 가네. 야, 바꾸모야.
응?
내가 이름 하나를 부를 텐데 듣고 뭐가 생각나는지 말해봐봐.
아, 오케이 오케이.
스토니온. 스토니온.
뭔가 어디 고대 골렘 이름 같은 그런 느낌인데? 골렘 아니면 무슨 정령 같은 요런 느낌인데?
이 안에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보자. 생각나는 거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보자.
뭔가 이런 애들은 딱 중간에 이제 파란 색깔 보석 같은 거 딱 박혀 있어야 될 것 같다고.
연두색도 괜찮지.
딱. 스토니온. 약간 뭔가 사족보행을 할 것만 같은 그런 이름이야.
<laughs> 그래? 아, 스콜피온을 생각한 거구나 지금.
그런 느낌.
아, 갑자기 왜 이런 게 나오나 했다.
됐어.
내가 말한 스토니온은, 자, 만들어볼게.
어?
돌을 멋있게 불러봤어. 돌을 좀 멋있게 불러봤어. <laughs>
아, 스톤.
아, 좀 판타지스럽게.
약간 이세계물 같은 그런 느낌이가?
<laughs> 아, 그러면은 이건 뭔 것 같아? 모슬리움.
모솔리움?
모슬리움.
아, 모슬리움. 난 모솔리움이라 그래가지고 뭐지? 모태솔로들의 모임 같은 그런 느낌인가? 이 생각하고 있었네. 모슬리움이 뭘까?
이제 건축물 안 만든다. <laughs> 스토니온에 한번 당해버렸다 그건가?
이미 한번 당했으니까 그 뒤로는 당하지 않지. 모슬리움. 모래인가?
모슬레움을 좀 굴려봐.
모슬리움. 모슬리움.
어, 뭐, 뭐, 뭐 좀 들리지 않냐?
모슬리움.
뭐, 뭐가 좀 들리지 않냐? 네가 발음을 굴릴 때 뭔가 들리지 않아?
머쉬룸.
아니, 뭔가 들리지 않아? 뭔가 들리지 않아?
머쉬룸?
<laughs> 머시룸 맞다.
야, 머쉬룸이냐?
<laughs> 버섯을 좀 멋있게 불러봤어. 좀 판타지스럽게.
많이 판타지스럽네.
<laughs>
야, 이건 상상도 못하겠어. 상상도 못하겠어.
엔비엘은
엔비엘은? 아, 이거는 바로 알겠다. 엔빌, 엔빌,
오!
엔비엘.
엔비엘은 <laughs>
이거는 딱 보인다 보니까.
모르를 좀 멋있게 판타지스럽게. <laughs>
판타지스럽게.
준비됐나? 멋있는 거, 판타지스러운 거.
판타지스러운 거.
페아 크레모.
크레모? 야, 이거 그거 폭발물 아이가? 이거 앞에 설치해 놓는 거. 나 군대에서 봤는데.
판타지스러운 거니까 클레이모라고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?
머리에서 폭발물이 떠나지가 않는데?
<laughs>
앞에 페아가 뭘까? 페아크라모, 페아크라모.
뭐가 뭐가 들리지 않냐?
아니, 뭔가 되게 애매하게 들리니까 이게 뭔가 감질맛 나.
방금 너무 정확하게 들렸는데 근데?
페아크라모.
<laughs> 아니, 너무 정확하게 들리는데?
아, 뭐지?
내가 읽어줄까? 페크모.
야, 내 이름 불렀냐?
야, 애초에 크 뭐네, 크 뭐 애초에.
크레보에서 저기 박혀가지고 폭발물에서.
아, <laughs> 파크모 이름을 좀 멋있게 불러봤다. 판타지스럽게.
판타지스럽게.
<laughs> 판타지스럽게.
판타지스럽게.